토르의 새로운 시리즈 러브앤썬더에는 유독 많은 카메오가 출연했다. 연극배우 씬에 출연한 로키 역의 맷 데이먼은 마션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배우다. 토르 역은 루크 헴스워스, 헬라 역은 멜리사 맥카시가 출연했으며 오딘 역은 샘 닐이 출연하며 반가움을 더했다. 더불어 이번 시리즈에는 크리스 헴스워스의 진짜 가족들이 총출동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다. 토르의 옛 여자친구 역으로는 그의 아내 엘사 파타키가 출연했다. 여기에 햄식이 핫도그 짤로 유명한 그의 첫째 딸 인디아 로즈 햄스워스가 극중 빌런 고르의 딸로 등장하며 멋진 연기를 보여줘 관객들을 놀라게 했다. 두 아들 중 트리스탄 햄스워스는 어린 토르 역으로, 사사 햄스워스는 뉴 아스가르드의 아이들 중 한 명으로 등장한다.